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은주클립의 송은주입니다. 어, 이렇게 얼굴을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게 처음이에요. 그쵸? 어, 그동안 메일과 댓글로만 이야기 나눴었는데 이렇게 직접 말씀을 드릴 수 있게 돼서 참 반갑고, 어, 좋네요. <laughs> 음, 제가 이렇게 선생님들께, 어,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된 이유는, 어, 요즘 선생님들께서, 어, 아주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으시다는 게 느껴져서, 어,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됐어요. 요즘 저는 첨삭도 첨삭이지만, 어, 선생님들께 매일 답변을 드리는데 더 많은 시간을 쓰고 있습니다. 그만큼 선생님들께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음, 한 주를 학교 생활과 공부를 병행하시면서 힘들게 보내셨을 선생님들께서 조금이라도 자기 마음을, 자신의 마음을, 어, 다독여 주시는 주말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음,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게 됐어요. 어, 선생님들이 물어보신 것 중에, 어, 특히 요즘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것이 뭐냐면, 어, 서울 경기 어떻게 현역 때나 현직 때나 그렇게 시간이 없었는데 영 점 일 배수라는 좋은 성적으로, 어, 합격을 할 수 있었느냐, 그 멘탈관리 비법이 뭐냐, 이걸 가장 많이 물어보세요. 음, 멘탈 관리라는 말이 와닿지 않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어, 멘탈 관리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마음 돌보기, 또 정신력 가다듬기 정도? <laughs> 어, 그래서 그런 뜻에서 말씀을 드리자면요. 첫 번째, 비교하지 않는다. 어, 너무 뻔한 말인가요? <laughs> 음, 제 글을 읽으셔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현역 때는 여름방학 때 수술을 하고, 어, 몸조리를 하느라고 시간을 많이 보냈고, 현직 때는 어, 업무와 일정, 시월에 결혼, 신혼여행 하고 십일월에 임고를 봤죠. 어, 당연히 뽀개기 할 수 없었죠. 음, 이천십일 학년도 시험을 볼 때도, 어, 뽀개기 사, 오 회도 못했습니다. 음, 제가 이걸 어떻게 <laughs> 기억을 하냐면요. 음, 구월 말쯤, 아, 시월 초였나 그때쯤에 어, 경인교대 일 층 도서관, 도서관 일 층 거기에서 컴퓨터 있는 데서 인터넷 강의 들으면서 공부하러 사 층 올라가는 동기들 보면서 아, 내가 인강을 지금도 듣고 있구나. 그게 좀 많이 실감이 났던 그 장면이 기억이 나고요. 또 시험 디데이 디 십 계획을 짤 때도 기억이 남아요. 왜냐면 그때 아, 열흘을 어떻게 쓸 것인가 하다가 아, 그 전부터 마지막 열흘은 한 번 더 본다 이런 계획을 했던 게 아니고 시간이 부족하니까 되는 대로 하다가 마지막 열흘은 일주일은 내가 삼 회독을 하고 한 번 더 보고 어, 나머지 삼 일은 아, 어떻게든 내가 필요한 것만 보고 정리를 하자, 어, 이런 계획을 세웠던 게 기억이 나요. 그래서 계획 세웠던 대로 아, 시월 초쯤까지 어, 한번 끝낸 걸 시월 한 달 동안 이 회독을 하고 그때도 이 회독도 되게 오래 걸렸었어요. 그리고 마지막 열흘 동안 어, 그렇게 진하게 안타까운 삼 회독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어, 그래도 그때는 그렇게 큰 스트레스, 그거 자체가 스트레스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스터디원들도 음, 각자 자기 방식대로 하느라고 어, 다른 스터디원이 어떻게 했는지 그런 것도 저도 기억을 잘 못하고 제가 그때 스터디했던 친구들한테 다시 같이 물어보니까 어, 자기들도 어, 우리는 그냥 각자 my way 갔던 <laughs> 사람들이라 어, 크게 같이 뭔가를 했던 기억이 안 난다고, 같이 뽀개기 하고 이랬던 기억이 안 난다고 그러거든요. 어, 이천십일 학년도에 시험 볼 때 그랬고 이천십육 학년도 서울 볼 때는 당연히 못했고, 만약에 제가 지금 시험을 다시 본다면 뽀개기 할 수 있을까요? 어, 저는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보는데요. 음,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선생님만의 my way를 가시면 된다는 거예요. 어떤 선생님은 어, 여러 번 많이 보셔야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시고, 어떤 선생님은 어, 저처럼 찬찬히 깊게 보셔야 기억에 남는 분이 계십니다. 어, 서울이나 어, 광역시나 좋은 성적으로 합격하신 선생님들이 하는 블로그, 하시는 블로그가 많죠. 어, 그런 블로그들 보면 뽀개기 사, 오 회 이상은 기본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 정말 능력자시죠. 어, 그런데 음, 그런 분들의 블로그를 보실 때도 선생님들께서 간과하시는 게 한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어, 그 블로그를 쓰시는 선생님들도 어, 거기에 쓰실 때 이런 말씀들을 하셨어요. 어, 나는 성격이 초소소, 뭐 초, 초소심이라, 뭐 나는 성격이 워낙 유난히, 유난을 많이 떨어서, 어, 그런 말씀을 하시고, 또, 어, 저는 뭐 여러 번 봐야 기억에 남는 편이라, 이런 식으로 자기를 알고 선택을 하신 방법이라는 거죠. 어, 그런데 시험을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뽀개기 횟수 이것과 비교를 하시다 보니까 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음, 선생님 길 가시는 대로 가시다 보면 합격에 다 있으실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음, 식상한 비유이지만 토끼와 거북이 생각하시면, 어, 내가 남들처럼 뽀개기 지금 사 회째 못하고 있다, 어, 이렇게 고민하시느라고 시간을 보내시면 거북이가 토끼 보면서 아, 나는 왜 이렇게 토끼처럼 빠르질 못하지? 이렇게 분통해 함-, 분통해 하면서, 어, 레이스를 못 달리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음, 선생님만의 my way, 어, 가시기를 바라고요. 어, 멘탈관리 비법 두 번째, 니부어의 평화의 기도입니다. 제가 카페에서 한번 썼던, 어, 평화의 기도 읽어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이런 기도예요. 신이여 바라옵건대 제가 바꿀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차분함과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와 또 이 두 가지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소서. 음, 이거는 제가 항상 마음에 지니고 있는 평화의 기도인데요. 어, 지금 선생님들께 필요한 건, 음, 이미 바꿀 수 없는 것들, 지나간 시간이라던가, 어, 아직 이 회독을 끝내지 못한 이런 상황이라던가, 또는 엊그저께 나온 만족스럽지 못한 모의고사 성적, 음, 이런 걸 의연하게 받아들이시는 마음이 필요하고, 또 지금 선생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을 하나씩 해나가시는 지혜가 필요하고, 또, 어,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시기인데요. 선택과 집중을 하려면 뭔가를 포기를 해야 되죠. 포기를 하는 것도 용기입니다. 선생님들께서, 어, 이 기도, 어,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조금 더 자신의 마음을 토닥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어, 우리가 가려고 하는 목표보다 그 뒤에 목표를 봐주시는 거예요. 음, 제가 삼 학년 때, 아, 중학교 삼 학년 때, 그때 담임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은주야, 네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떤 목표가 있다면 그 목표, 항상 그 목표 뒤에 있는 걸 봐라.
목적지가 여기라고 해서 여기만 보면 어, 이쪽으로 가는 길이든 이쪽으로 가는 길이든 사방에서 이 목적지가 보이기 때문에 네가 제대로 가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 이 목적지 뒤에 있는 걸 봐야 이 목적지와 이 뒤에 있는 걸 일직선으로 바라보는 그 길로 바로 갈 수 있다. 그러니까 목표보다 항상 그 뒤에 있는 것까지 바라볼 줄 알고 내가 진짜로 원하는 그 목표가 비록 먼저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도 이걸 조금 더 의연하게 지나가는 관문으로서 어, 받아들였으면 좋겠다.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음, 선생님들께서도 합격이 우리의 최종 목표가 아니라는 거, 우리의 최종 목표는 좋은 교사가 되는 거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선생님께서 어, 그동안 준비를 열심히 하셨으니까 남은 시간도 최선을 다하실 거니까 어, 당연히 좋은 교사가 되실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거기까지 가는 그 길목에 합격이라는 관문이 있을 거라는 거. 어, 그러니까 조금 더 넓게 보시고 어, 지금 이 과정을 조금 더 의연하게 즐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쉬운 게 아니지만 하실 수 있습니다. 선생님들 제 이야기가 많이 길었죠? 어, 글로 써드리는 그런 말들을 말씀을 또 드리려다 보니까 길어졌는데요. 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금요일 조금 더 고생한 선생님을 스스로 토닥여주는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